왜 사람이 꽉 있냐? Wow. سلام عليكم. 와, 제가 이 나자리아의 베다니에 오면 이 피자가 유명한데 특히 우술초를 넣은 피자, 우술초 피자. 요게 우술초예요. 자타르. 야? 아.
No, where they inside?
네, 오케이.
Outside. أقول له اطلع برا. Go out.
이야.
You have to wait outside.
Fantastic. Yes, yes.
This is not for you. والله لا جيب لنا الدواء.
Yeah. Oh, yes, ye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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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오. 저, 저거, 저게 우리 것 같아. 이제 반대쪽에서도 피자를 그냥 이렇게 하나를 사가는 게 아니고 네다섯 개씩 싸서 사가요, 이렇게. 아우, 집에 가서 얼마나 맛있을까. 어. 이거는 떠서 먹나 보죠?
네. 진짜 먹고 싶은 만큼 가져가면 돼요.
오.
이야, 정말 이 세상 어디에서도 이 먹어볼 수 없는 피자가 바로 우슬초를 넣고 그의 치즈를 깐 일명 우술초 피자입니다. 아, 음, 우술초 맛을 아는 사람은 이게 탁 씹을 때에 그 우슬초의 향이 확 퍼지는 그 맛이 있어요. 음. 음. 특히 이 팔레스타인 아랍 지역에서만 이걸 하기 때문에 제가 이 베다니, 이 나사로의 고향 나자루스에 오면 꼭 이 우술초 피자를 하나씩 먹고 갑니다. 음. 특히 인심이 후한 게 그 귀한 올리브를 마음껏 이렇게 퍼다 먹게 해요. 아유, 아주 전형적인, 음. 저는 꼭 한, 한 번에 네다섯 개를 한 번에 먹어요. 그만큼 풍부하니까. 그 다음에 피클. <laughs> 음. 조금. 아, 뭐든 열심히 일하면 정말 입맛이 돌아요. 입맛이 돌아. 이번에는 이, 이번에는 치즈를 넣지 않은 오리지널 이 자타르만 우술초만 넣은 거예요. 이렇게. 아, 보시죠. 이렇게. 아. 그러니까 이 팔레스타인 쪽에서는 우술초도 피자의 재료가 됩니다. 이렇게. 아, 세상. 음. 이거 먹고 다윗이 범죄한 후에 우술초로 나를 정케 하소서라는 그 시편의 말씀 있잖아요. 이거를 먹으면 아, 그렇다고 정하게 되진 않겠죠. 회개를 해야 되겠지만 어쨌든 이 우술초를 먹으면서 우리의 이 마음이 좀 더 정결해지기를 바랍니다. 음. 치즈 있지만은 이렇게 치즈를 들춰보면 이렇게 안쪽에 예, 우술초가 보입니다.
야, 야, 와하, 와, 오, 당신 한잔 받고, 아, 일단 받아. 자, 그 나 받아줘, 나 받아줘. 아이 진짜. 어, 오케이. 따는 거, 따는 거, 따는 거.
아니야, 하나만.
와, شكرا. 이제 그럼
ثمان عشرة.
이제 مبسوط.
الواحد عشرة. شو هذا خروف.
아,
이거, 이거 안 해.
ثمان عشرة.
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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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